여러분, 차를 한동안 안 쓰면 먼지만 쌓이겠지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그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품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차를 오래 세워두면 무조건 망가지는 부품 TOP 오를 알려드릴 건데요. 단순히 이 부품 나가요가 아니라 왜 망가지는지, 얼마나 빨리 손상되는지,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진짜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부품 일 배터리. 차를 오래 세워두면 가장 먼저 죽는 부품, 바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시동을 걸 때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고 시동이 꺼져 있어도 차 안의 전자장치들이 소모하는 전류 기본 전력 소모, 기전류를 담당합니다. 왜 망가질까? 차를 세워두면 배터리 충전이 전혀 안 되는데 기전류는 계속 흘러나갑니다. 이게 며칠 몇 주만 지나도 배터리 전압이 떨어지고 방전 상태가 지속되면 배터리 내부의 납판이 황산 염화 sulfation 되면서 수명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 한번 방전되면 원래 백 퍼센트 수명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로 훅 깎이는 경우도 많아요. 얼마나 빨리 죽을까? 여름철 평균 이십삼 주 방치 시동 불가 가능성. 겨울철 십이 주면 방전 위험, 추운 날씨는 전압 유지력 저하. 수리교체 비용. 배터리 교체는 보통 천이십만 원 선이지만 방전 후 긴급 출동이나 견인까지 필요하면 비용은 배로 늘어납니다. 예방 방법. 장기 주차 전 완충. 장기간 주차 전에는 삼십 분 이상 주행해서 배터리를 완충하세요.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 분리. 기전류 소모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보조 충전기 trickle charger 사용. 집 주차장이나 차고가 있다면 최고의 방법입니다. 팁: 겨울철 장기 주차 예정이면 출국 전에 배터리 단자 분리 trickle 충전기를 꼭 준비하세요. 부품 이 타이어. 배터리 다음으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손상되는 부품이 바로 타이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차 안 움직이는데 왜 타이어가 망가져요? 라고 하시지만 오히려 안 움직이기 때문에 더 빨리 상합니다. 왜 망가질까? 타이어는 차량의 무게를 한 점에 오래 받치게 되면 플랫스폿 flat spot 현상이 생깁니다. 쉽게 말해 타이어가 바닥에 닿는 부분이 평평하게 찌그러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장기간 주차 시 햇볕, 온도 변화, 습도 등으로 인해 고무 경화 딱딱해짐가 진행됩니다. 고무가 딱딱해지면 접지력도 떨어지고 주행 중 미세 균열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얼마나 빨리 손상될까? 여름 직사광선 노출 이십사 주면 경화 시작. 겨울 한자리에 고정 사 주 이상이면 플랫 스팟 확률. 실내 지하 주차장 조금 늦지만 스물세 개월이면 손상 진행. 수리교체 비용. 타이어 한 짝 교체비 천이십오만 원 사이즈 브랜드별 상위.
플랫스폿이 심하면 네 짝 전부 교체해야 하는 상황도 발생. 예방 방법. 장기 주차 전 공기압 천십오 퍼센트 추가 주입. 무게에 눌리는 변형을 줄여줍니다. 주차 위치 주기적으로 변경. 가능하면 이 주에 한 번이라도 살짝 움직여주기. 타이어 커버 차량 커버 사용. 햇빛과 자외선을 차단해서 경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팁: 장기 보관 차량은 타이어를 살짝 띄우는 잭 스탠드 사용도 좋지만 일반 가정에서는 공기압 관리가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부품 삼. 엔진오일 및 윤활유 개통. 세 번째로 많이 망가지는 건 엔진오일을 비롯한 각종 윤활유 개통입니다. 차 안 움직이면 오일은 그대로 아닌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오일은 가만히 있어도 노화가 진행됩니다. 왜 망가질까? 오일 속 첨가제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분리침전되고 흡습성 수분을 빨아들이는 성질 때문에 내부에 수분이 섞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엔진 내부에 남아있는 불완전 연소, 부산물과 만나면 오일이 산화되어 점도가 떨어지고 금속 부식이 촉진됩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윤활이 제대로 안 돼 메탈 베어링 캠 샤프트 등에 치명타를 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빨리 손상될까? 일반 광유 기준 여섯 개월 이상 방치 시 성능 저하 시작. 합성유라도 일 년 이상 주행 없이 방치 시 교체 권장. 수리교체 비용. 엔진오일 교체 오백십오만 원. 윤활 불량으로 인한 엔진 손상 시 수리비는 수백만 원대로 급상승. 예방 방법. 장기 주차 전 오일 교환. 깨끗한 오일 상태에서 보관하면 산화 속도가 느려집니다. 주기적 시동 가벼운 주행. 최소 이 주에 한 번 천십오 분 주행으로 오일 순환. 보관 기간이 길면 재교환 필수. 여섯 개월 일 년 이상 안 썼다면 무조건 새 오일로 시작하세요. 팁: 시동만 걸고 안 움직이면 오히려 나쁩니다. 엔진은 열이 충분히 올라가야 내부 수분이 증발하거든요. 부품 사. 브레이크 개통. 브레이크는 차를 세워둘 때 특히 주의해야 하는 부품입니다. 차 안 쓰면 브레이크는 그대로 아닌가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서서히 문제가 진행됩니다. 왜 망가질까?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는 강철 재질이라 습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오래 세워두면 표면에 얇게 녹이 생기고 이게 패드와 맞물려 끼익 소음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패드와 로터가 한자리에 붙은 상태로 오랫동안 습기를 맞으면 패드가 로터에 들러붙는 브레이크 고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액 역시 흡습성이 높아 장기 방치 시 수분 함유량이 늘어나 제동력 저하 및 내부 부식 위험이 커집니다. 얼마나 빨리 손상될까? 비눈 맞는 실외 주차 십이 주면 표면 녹 시작. 고착 위험 한 달 이상 방치 시 급격히 증가. 브레이크액 변질 일 년 이상 방치 시 교체 필수. 수리교체 비용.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교체 이천오십만 원. 브레이크 오일 교환 오백십만 원. 고착이 심하면 캘리퍼 교체까지 수십만 원 추가. 예방 방법. 주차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사용 최소화. 장기 주차 시에는 기어 피단 바퀴 고임목 초크 사용. 주기적 이동. 이 주에 한 번이라도 움직여서 디스크 표면을 청소. 습기 차단. 가능한 지하실 내 주차, 방수포나 커버 사용. 팁 비온 뒤 장기 주차 예정이면 출발 직전에 잠깐이라도 주행의 표면에 습기를 날려주세요. 부품 오 연료 시스템. 마지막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연료 캐통입니다. 차를 오래 세워두면 연료는 그대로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연료도 시간이 지나면 변질됩니다. 왜 망가질까? 휘발유 발성이 강해 시간이 지나면 옥탄가가 떨어지고 연료 탱크 내부에 수분이 응축되어 녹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경유 디젤 장기 방치 시 세균 곰팡이 번식 디젤 벌레 연료 필터 막힘, 연료 펌프 인젝터 같은 정밀 부품이 건조 부식으로 손상될 위험. 얼마나 빨리 손상될까? 휘발유 서른여섯 개월 이상 방치 시 옥탄가 저하. 디젤 스물세 개월 이상이면 미생물 번식 가능. 습한 환경 더 빨리 손상. 수리교체 비용. 연료 필터 교체 오백십오만 원. 연료 펌프 교체 삼천칠십만 원. 인젝터 교체 수십 수백만 원까지. 예방 방법. 탱크를 가득 채우고 보관. 공기 공간을 줄여 수분 응축 최소화. 연료 안정제 사용. 장기 보관용 첨가제로 변질 속도를 늦춤. 정기적 시동주행. 연료 순환으로 펌프 인젝터 건조 방지. 팁 휘발유 차량은 세 개월 이상, 디젤은 두 개월 이상 방치 전 꼭 안정제를 고려하세요. 자, 이제 오늘 말씀드린 차를 오래 세워두면 무조건 망가지는 부품 TOP 오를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배터리 가장 먼저 방전되고 방전이 반복되면 수명 급감. 예방 단자 분리, 보조 충전기, 장기 전 주행. 타이어 플랫스폿 고무경화 균열.
예방 공기압 천십오 퍼센트 추가, 위치 변경, 자외선 차단, 엔진 오일 윤활유 산화, 첨가제 분리 수분 유입. 예방 장기전 교환, 주기적 주행, 장기 후 재교환. 브레이크 개통 디스크 녹, 패드 고착, 오일 변질. 예방 주차 브레이크 최소화, 주기적 이동, 습기 차단. 연료 시스템 휘발유 옥탄가 저하, 디젤 세균 번식, 부품 부식. 예방 연료 가득, 안정제 사용, 정기적 순환. 장기 주차 실전 팁. 내 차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법. 제가 현장에서 보고 차주분들이 후회했던 사례를 종합해서 정리한 팁입니다. 가능하면 실내 지하 주차. 직사광선, 비눈, 온도 변화에서 최대한 보호됩니다. 주차 전 철저한 세차 and 하부 세척. 흙, 염분, 먼지가 장기간 붙어있으면 부식 촉진. 실내 공기 관리. 창문을 살짝 열거나 제습제를 두어 곰팡이 예방. 시동 걸 때 주의. 이 주 한 달마다 주행은 좋지만 시동만 걸고 끄기는 금물. 반드시 냉간 시동 후 주행에 엔진 온도까지 올리세요. 귀국 재사용 전 필수 점검. 타이어 공기압, 브레이크 작동, 오일 상태, 배터리 전압, 연료 상태. 현실 팁. 스물세 개월 이상 안 쓸 예정이면 사실상 단기 중고 보관이 아니라 장기 저장이기 때문에 보관 전 소모품 정리와 보관 환경 준비가 필수입니다. 차는 주행할 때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세워둘 때도 조용히 죽어간다는 사실 오늘 처음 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부품과 예방 팁만 지켜도 장기 보관 후 시동을 걸 때 어? 왜 이래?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차는 주행할 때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세워둘 때도 조용히 죽어간다는 사실 오늘 처음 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부품과 예방 팁만 지켜도 장기 보관 후 시동을 걸 때 어? 왜 이래? 하는 당황스러운 상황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장기 출장, 유학, 군대, 해외 거주 등으로 차를 오래 세워둘 예정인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자동차를 지켜줄 꿀팁과 필수 상식을 가득 담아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